<coughs> 자, 자리 들어가시고요. 그 뭐야. 오늘 저 봐, 삼성이랑 가스는 패스했어. 패스했고, 왜냐면은 삼성 정배를 어떻게 가. 아무리 니콜슨이 빠져도. 아무튼 나는 이 경기 언더는 보긴 했는데, 뭐 굳이 뭐 갈 마음은 없더라고. 자, 뭐야 이거. 표. 어제 표. 어제 표. 어제 표. 자, 어제 맨시티 극장 마해. 그리고 꼬맛은, 이거 잘 먹었는데, 나는 어제, 야, 씨발, 얘네들, 세리에, 야, 뭐 다 역배뜨노. 어? 유벤도, 잠깐만. 유벤도 저거 뭐야. 아탈도 씨발, 볼로냐한테 지고, 툴루즈, 이거 툴루즈가 이겼지. 툴루즈, 씨발. 이거 후반에, 1대1 만들어 놓고, 또 바로 니스가 처막혔지. 나 이거 못 두는 줄 알았어, 진짜. 근데 어차피 뭐, 뒷경기가 다 부러졌기 때문에. 아니, 클볼 개새끼들, 씨발, 3분 몇 초, 3분 30초 남았는데, 212초 뭐 오버를 못, 뭐, 아, 나 이 비용신 같은 새끼들, 진짜. 존나 빡쳐가지고 아침에, 씨부레. 자, 아무튼, <clears throat> 7콩, 총 배팅 금액, 5콩, 10콩, 3콩. 가져가, 이 개새끼야. 가져가, 이 개새끼야. 토, <laughs> 씨발놈아. 자. <clears throat> 잠깐만, 어제, 자, 자, 가보자. 가보자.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니, 분데스리가 다 들어왔어, 씨발. 저 콜른 퇴장당해가지고, 씨. <laughs> 초반에 콜른 퇴장당해가지고. 아니, 레버는, 참, 운도 많이 따라준다. 자, 맨시티 극장 마에 혼란 극장 마에. 근데 요즘은 맨시티가 전반전에 득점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본머스도 씨부레. 어제 번니가 개같이 달렸는데도, 확실히 본머스, 번니 그 개가 빠지, 번니 걔 누구야? 아, 또 이름 까먹었다. 아무튼 걔가 빠졌기 때문에 확실히, 골이 안 났고, 본머스는 뭐 기회 잘 살렸고, 자, 그리고 꼬마성 들어왔고, 아니, 해축은 거의 다 들어왔어. 응? 맞잖아. 나는 이 둘 중에 하나는 부러질 줄 알았거든? 설마 EPL이 이거 두 경기 다 준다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다 들어왔네. 몽펠.
몽펠. 나는 이것도 괜찮아 보였는데, 아무튼 이거는 틀렸고. 아탈도 5번 하고. 그러니까 세리에가 씨발. <laughs> 세리에 이 마피아 개새끼들 한 번씩 이런다니까 꼭. 자, 그리고 보스턴 많이 들어왔지. 클퍼슨 들어왔지. 씨발. 오클슨 들어왔지. 이 개 씨발. 아, 나 이 좆같은 클버시. 나 이거 5번 한 줄 알았거든, 진짜. 아니, 기준점이, 그러니까, 어저께 저녁에 찍었을 때 212.5인가 그랬어. 그러다가 아침에 아마 215.5인가, 한 3점인가 올랐을 거야. 그래서, 한 3분 몇 초 남았고, 한 10점만 넣으면 되는데, 미친 새끼들, 씨발. 아우. 요즘에 느바가 파작을 좀 잘 안 해. 그냥 포기해, 그냥. 파작도 잘 안 하고. 아무튼, 저기, 뭐야. 클블이 그 좀 넣어줬으면은, 파작 한번 하고 석점 들어갔으면은 오버가 낫지. 근데 그냥 그 3점이 안 들어가서 오버가 안 뜬 거지, 뭐. 아무튼, 아, 씨발. 요즘에 느바가 계속 언더페이스네. 오늘도 보니까 올 언더던데? 오클도 언더도 없고. 자, 아무튼, 그러니까 이 경기를 왜 오버를 봤냐면, 양팀 다, <clears throat> 미첼 빠졌고, 브런스, 얘는 브런슨, 얘는 저거, 시즌 아웃이고, 닉슨은 좆됐지. 그래서 이제, 아, 나는 좀 달릴 줄 알았는데, 아, 씨발. 이게 오버가 안 나네. 아무튼가, 자, 가보자고, 예? 가보자. 자, 오늘 해축, 다들 아실 거야. 오늘 해축 보면은 뭐 굉장히 누가 봐도 굉장히 쉬운 경기들이지. 인테르하고, 아스날. 자, 해축, 그리고, 느바. 자, 해축. 자, 일단은 인테르. 잠깐만. 아, 배당, 씨발. 안 떨어졌네. 아, 뭐, 씨발. 여기서 뭐 떨어질 게 뭐 있노, 씨발. 자, 근데, 자, 인테르 이제, <clears throat> 어차피 유벤이랑, 점수차가, 득점 차가 많이 나. 많이 나기 때문에, 어차피, 1위 확장이야, 거의. 그래서, 이거를 또, 그러니까, 또 모르지. 그러니까 이제 또 이제 뭐, 저 뭐야, 인테르가 또 이제 주중에 또 이제 많단 말이야, 경기가. 그러기 때문에, 오늘, 차, 마피아 씨발, 어제, 역배 많이 떴는데.
<laughs> 어제 고역배 아니야, 씨발. <laughs> 막 세리 경기. 그래서 이 경기는 인테르 승에 도전은 인테르 마행까지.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일단 표는 나갔어요. 그리고 셰필드, 아스날. 자, 어차피 리바, 맨시티, 아스날, 순위싸움, 항상 뭐 이래왔지 뭐. 뭐 토트넘은 항상 5위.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뭐 아스날도 오늘 셰필드인데, 셰필드, 오늘 아스날도, 자, 오늘 뭐 아스날, 다득점, 경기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어제 만약에 맨유가 이겼으면은, 나는 근데 어제 맨유가 선취골 넣었잖아. 근데 나는 맨시티가 이길 줄은 알았었는데 마에는 좀 불안하더라고. 근데 저기 홀란이 이제 또 극장 마인까지 해주고 해. 근데 전반에는 좀 홀란이 좀 생처를 했지. 자, 아무튼간에 자, 이 경기는 지금 써놓은 그대로 오늘 셰필드 상대로 뭐 아스날이 질 이유가 없지. 그래서 못 먹어도 아스널 1마일만 가세요. <laughs> 자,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저기 뭐야 고배당 노리실 분들은 2.5 인테르 2.5, 아스날 2.5 이렇게 잡으라고. 자, 그리고 54, 54 알라. 자, 닥치고 언더. 자, 아마 나는 알라든 오사든 1대0으로 끝날 것 같은데. 무는 솔직히 안 보여. 이런 경기들이 있지. 언더 막 1.39배 이런 배당 언더 주고, 뭐야, 무잡지? 존나게 안 들어와. 그것만 알고 있어요. <laughs> 존나 안 들어온다고. 자, 그리고 느바. 아, 크리블, 씨발 새끼. 진짜, 씨발, 졸라 짜증나. 자, 근데 어제 내가 댈러스도, 솔직히 나는 댈러스를 좀 갈 생각이었거든. 근데 존나 심심하더라고. 그래서 졌지, 댈러스. 참. <laughs> 그리고 오늘 골스는 그냥 보스턴한테 개 터지고, 예? 40점 차인가? <laughs> 나는 딱 보고, 뭐야, 이거. <laughs> 씨. 해도 해도 너무하더라, 골스. 자, 아무튼 간에, 자. <clears throat> 벼루, 브루클린. 아, 가지마, 이거, 씨발. 이 새끼들 가지마. 벼룩이 1.18배, 아무리 멤피스까지 지금 못해더라도, 씨. 아, 물론 내일 벼룩이 이기겠다마는, 핸디는 모르겠다. 그리고 210.5? 야, 이거 오버는 좀 갈만하다. 자, 브루클린.
뱀피. 물론 이제 두 팀, 언더팀인데, 210점 오면 갈만하다. 오버. 자, 밀워키. 야, 오늘 클퍼 그냥 1점 차로 미네를 이겼는데, 자, 이 경기는 오버. 이 경기도. 자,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228.5야. 근데 솔직히 나는 언더가 좀 더 좋아 보이긴 한데, 내일 좀 오버가 좀 많이 뜰 것 같긴 해. 무슨 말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자, 미네하고 포틀. 비용신 미네, 씨발. <laughs> 비용신. 가지 마라 그냥. 야들은 안 돼. 나는 진짜 미네 경기는 진짜 안 보거든. 재미가 없어가지고. 존나 막 둔해 보여, 이 새끼들이, 씨발. 자, 유타. 자, 워싱턴. 자, 뭐, 워싱턴 뭐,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그때 클퍼랑 했을 때, 그때 워싱턴이 레이커스한테 존나 잘 비겼잖아. 레이커스였나? 아무튼 간에, 그게, 뭐야. 조던 풀이 막 석점 존나 많이 들어가고. 아무튼 간에. 그날, 조던 풀이 존나 오랜만에 이제 패스가 올라왔는데 졌잖아. 그러면은, 이게, 이게 그냥, 팀 분위기가 아주 그냥 다운이 된다고. 그래서 이제 다음에 우리가 다음 날에 저기 클퍼 마인 가서 존나 푸근하게 먹었잖아요. 아무튼간 내일도 마찬가지로 뭐 홈 유타, 뭐 지금 유타 뭐 별로지만은, 그래도 유타 승에 마행까지. 이 경기도 오버. 이 경기도 오버. 그리고 세크, 시브리. 어렵다. 아, 나는 세크 경기를 별로 안 좋아해. 특히 또 시브리도, 그러니까 세크, 시카고 이런 팀들 존나 안 좋아해 별로. 그리고 레이커스, 오클. 야, 진짜 씨발 길저스 씨발. 농구의 신이다 신. 신. 진짜 농구의 신이다. 아니 딱 피닉스가 거의 다 따라왔는데 길저스 나오니까 다시 그냥 오클이 점수를 벌려버리지. 이게 씨발 길저스가 존나 잘해요 보면. 장난 아니야 진짜. 아무도 못 막아. 드리블이, 그러니까 길저스가 드리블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야 진짜 아무도 못 막아. 진짜로. 자, 아무튼간에 이 경기는 지금 뭐 레이커스도 뭐 급한 상황이고, 이거는 내일 그러니까 오클이 역배인데, 아, 이게 좀 어렵다. 어렵다. 가지마. 어려운 거 가지마. 어려운 거. 그리고 내일 저기 아침 있고, 자, 아, 리즈 수요일날 리즈, 썬덜랜드. 이제 주중에 이제 뭐야 저기 챔스랑 있기 때문에 가보자고. 가보자고. 자, 아무튼간에, 저 표는 나갔어요. 표는 나갔고, 어제 저기 뭐야, 저녁에 가입하신 형님들 있지, 세 분. 세 분. 그분은 오늘 저녁까지 나가. 그러니까 오늘 국내 경기를 내가 방송을 안 했잖아. 그러니까 오늘 저녁 것까지 나갑니다. 아시겠죠? 자, 아무튼간에, 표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고르신 다음에 이쪽으로 입금을 하시고, 그리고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근데 누가 이기고 있냐? 어? 야, 가스가 이기고 있냐? <laughs> 누가 이기고 있냐? 나는 근데 나는 이 경기 언더가 제일 좋아 보였어. 아유, 가스가 이기고 있네. <laughs> 삼성 좀 몰리더만, 씨발. 근데 삼성 정배를 어떻게 가, 씨발. 근데 가스도 못 가지. 함부로 니콜슨이 결장인데, 벨랑게 믿고는 못 가지. 맥스웰이랑. 근데 가스가 이기고 있네. 근데 왜 2컷 때 29점밖에 안 나냐? 어? 1컷 때 막 30, 36. 야, 이거는 언더네. 72점. 개 언더네. 이거 기운전 162점인가 그랬거든? 개 언더네, 씨발. 아, 그냥 언더 갈 거야, 그냥. 자, 아무튼 간에, 내일 뵙도록 할게요. 예?